이거는 딱 봐도 오스틴이죠. 저번에 이 빌드로 한번 리코 탔던 것 같은데. 그게 구축의 본래 역할이지. 그러면서 이제 딜까지 하면은 진짜 잘하는 구축인 거고. 오, 우리 항모 두 대다. 근데 알래스카 주포 진짜 작아 보인다. 선체 크기에 비해서.
Action stations.
이게 전지적 수병 시점인가? 크기가 대충 맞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근데 리코도 굳이 가운데를 이렇게 배치했었어야 됐나? 알래스카처럼. 여기 함체 이렇게 땡기고 뭐 부포나 대공포 더 박지. 나 미니맵 원래 크기가 뭐였지? 이건가? 이건 아니고. 이거였던 것 같기도 하고. 몬티 there and 치텐이 저기 있고. 경순 30초 아니야? 9km? 생각보다 넓네. 아, 레드카펫. 저쪽 라인 왜 이렇게 이상하지 뭔가? 라인이? 애들이 안 가.
1회 부설? 필요할까? 그런 함정이? 지금 있는 5개 함정도 밸런스 못 맞추고 있는걸? 그것까지 나오면 개발자들 머리 폭발하겠다. 그치. 적들이 푸시 안 한 라인 가면 이제 딜 못함. 와, 유구모 뭐냐? 나이스. 이쪽 라인 푸시하자. 선 뒤로 갔구나. 근데 우리 기뢰 부설함 있지 않아요? 어딨지? 어디 1tier로 있을 텐데? 유럽 쪽에. 아마 있을 거예요. 해방함 말고 걔네들도 꽤 있을걸? 근데 뭐 상상하는 기뢰 부설함은 아니겠지만 진또배기 기뢰 부설함은 우리 팀에 좀 많던데. 아군 사기를 그냥 다 깎아먹는 애들. 아주 나쁜 놈들. 아, 좀 옆으로 쏠 걸 그랬다. 오우! 아까도 나 레인저 기뢰 부설한 거에 전의를 상실할 뻔. <laughs> 이불 낭낭하게 들어온다.
근데 아까 오하이오 그렇게 타니까, 그런 build 쓰고 타니까 오하이오 너무 재미없던데? 뭔가? 부포로 막 안 쏴제끼니까.
Enemy battleship sunk.
더블 스트라이크! Yes! 피탐지 줄었다!
Enemy cruiser sunk.
<laughs>
We've got two of them.
야, 나 이걸로 따보는 거 처음인데? <laughs>
Roger, proceeding to assist you. Roger, proceeding to assist you.
나 어제 로체스로 저각에서 시타 털렸었는데?
Confirm penetration.
닌 왜 안 털림?
All forces requesting cover fire.
연맹만 따면 되는데. 나 홀시 이거 더블 스트라이크는 거의 저번에 기어링으로 한번 따보고 방송에서 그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걸 다 따보네. 항모 따였다. 조졌다. 아, 이거 광원 너무 심하지 않아? 탄이 안 보여. 제발 세일럼 잡아. 세일럼 잡어. 호회전 신속교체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
야, 내가 아이오와를 <laughs> 이 거리에서 탐지가 풀린 적 처음이야. 아, 맛없어졌다지. My turn. 어? 그런 걸 왜? 핑 튀나? 미션이야? 잠깐. 이 판 끝나고 볼게요.
Enemy battleship sunk.
뭐야? 어떻게 쐈노? 짭선이랑 야마토가 하루구모를 잡을 수 있을까? 와, 유구모 있으니까 뭐 괜찮을지도. 아니야, 조건 <laughs> 100% 아니야. 유폭남 안 터져. <laughs>
All forces requesting cover fire.
야, 근데 만약에 리코가 진짜 이 성능으로 나왔으면은 피탐 11.7로? 아직 있는데 사거리 안에. 코삭인가 이거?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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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Shoot me. Hello?
All stations concentrate fire on the target.
크악. No. 어? 인프라 앞에 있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캡 밟아서 점수 못 얻게 하자.
뭐야? Oh, now you fucked up.
Torpedoes dead ahead.
<laughs> Hey bro, why you are here?
Torpedoes dead ahead.
Sup bro? 미세 컨트롤 지린다. Nice. 하염. Everybody hello. 캡하지 말자. Kill하자. 점수도 되는데. 연맹을 따야 이게 홀시의 모든 능력을 개방했습니다. 이렇게 올리는데. <laughs> 그지? 인플 어디 있을까? 몬타나랑 싸우면 연맹 줄 것 같기도 하고. 인플 피탐 좋아요? 야 이거 집탄이 그렇게 안 아파? 인플이 전킵이 없지? 8tier인걸? 오데이셔스 끼면은 10km 아래로 안 떨어지나? 탐지? 아, 근데 연맹 너무 안 주네. 연맹 좀 줘.
Our team's taking the lead.
Give me the Confederate, please.
연맹 계산기 없나?
Battle ends in 5 minutes.
어, 캠 나왔다 얘네. 잡은 것 같은데? 어? Yes!
We've destroyed an enemy cruiser.
이거 D. 홀시 모든 능력 개방. <laughs> 야, 장전 14초야. <laughs> 아니, 항모 정도는 전력을 다해서 상대해도 되는 거 아닌가. 어, 리슈리 먹겠다. 아, 크라켄도 땄어야 됐는데, 아. 이것이 푸에르토리코? <laughs> 2090. 나폴리가 딱 타이밍 좋게 얘네 둘이 같이 죽어줘서. 근데 이걸 내가 순양함으로 딸 줄 몰랐네. 보통 항모나 그건데.